山口県湯田温泉西宮美常盤で若女将をしており ます宮川義雄です。
야마구치현 유다온천에 있는 여관 니시노미야비 토키와 위 젊은 여장 미야카와 요시오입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 今回はですね、実は全部でお部屋がきゅうじゅう部屋あるん ですが、うちの基本的な プランでご利用していただけるお部屋、 それから特別室も少し だけご紹介しておりますので、皆様一緒にご覧くださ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은 구십 실 있는 가운데 기본적인 플랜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방, 그 후 특별실도 소개합니다. 여러분 함께 봐주세요. 그럼 바로 방에 들어갑니다.
それでは早速どうぞ。改めまして、あの当館の特別室をご紹介したいと思いま す。
특별실에서 소개합니다. 후지투보 위 방은 이전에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こちらの富士壺、以前にもご紹 介はさせていただいた んですけれども、ご紹介したいと思います。
사진사의 사장은 오늘 부상을 입고 병원에 가서 부재합니다.
で、いつもの、あのカメラマンの社長は病院に行ったようで、では中へ早速入っていきますね。
조속히 들어갑니다. 오른손에 일본식 객실이 있습니다.
右手に和室があります。
넓은 십이 점 오 다다미의 넓이입니다.
ここ結構広いんですよね。じゅうに てんご畳ぐ らいはあると 思います。
바닥 사이에 있으며 넓은 테이블과 좌탁이 있습니다.
床の間がありまし て、広いテーブル、座卓と特別室 なので、ちょっとふかふかの座布団が置いてあります。
특별실이므로 푹신한 이불이 놓여 있습니다. 인접한 객실은 침실과 트윈 침대입니다.
隣のお部屋がベッドルーム、ツインベッドのお部屋がございます。そしてこっち側にはですね、ドレッサー、灯台があります。
이쪽에는 드레서가 있습니다. 여기에 화장실과 대리석 세면대가 이 대 있습니다.
で、えーと、こちらにトイレと洗面台ふたつ ついており ますね。
이쪽은 반노천탕. 오늘도 좋은 탕가감으로 솟고 있습니다.
大理石 の洗面台と、こちら半露天風呂が今日もいい湯加減で沸いております。
창 쪽에 수양을 올리면 노천탕 같은 분위기를 맛볼 수 있는 노송나무의 욕실입니다. 사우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で、あのすだれを上げると露天風呂のような雰囲気が味わえるヒノキのお風呂でございます。そしてこの手前にはですね、なんとサウナがついておりまして、ふたりぐらいまでは入れるかな。お楽しみいただけます。この時期でした ら、だいたいいっ ぱくにしょく付きでお一人様がにまん えんからとなっております。
관광 시즌을 제외하면 이쪽의 특별실에서도 일 박 이십 천부로 일 인이 이만 엔으로부터 숙박할 수 있습니다.
お部屋に入る人数とか、この時期 に出してるプ ランとかによっては、ちょっとお得に泊 まれたりとかですね。
또 숙박 인원수나 계절 한정 플랜에 의해 유익하게 숙박되는 일도 있습니다.
あとは全国支援使っていただけますので、ぜひ皆様お気軽にお問い合わせをお願いいたします。
부담 없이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플로어의 방도 소개합니다.
そして、えー、今回はですね、別のフロアのお部屋もご紹介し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
はい、若女将。
젊은 여관 주인,
ここはどういう部屋で すか？
はい。
이쪽은 어떤 방입니까?
はい。通常のプランでお泊まりいただくお部屋もあります。
いいですか、早速入ってい
じゃあまあ入りましょう、入りましょう。どうぞどうぞ。
はい、うちは基本的には和室のお部屋
和室
통상 플랜으로 묵어주시는 방입니다. 이쪽은 일본식 방입니다. 저희의 여관은 일본식 방이며 다른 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식 테이블과 바닥 사이에 있습니다. 사장님, 방의 좋은 점을 말해주세요.
봐. 이 전화 다른 여관에서는 볼 수 없는 낡은 전화입니다.
おもうダイヤルでね、これ見てください。
그리고 다다미입니다. 잠을 자는 것이 다다미의 장점입니다. 이쿠사는 매우 굉장한 잠 기분이 좋다.
これがね、
수묵과 바닐라의 향기 성분을 포함한 다다미의 냄새가 납니다.
すごい寝心地がいいのよ。
좌의자에 앉아 차를 마실 수 있습니다. 보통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日本の心。うん。この座椅子がね、こうやってお茶飲むでしょ。 <laughs> ね。でこうやってこうこのままこうやって、あ疲れたっつったらこう寝れるわけよ、こうやって。これね、これがね日本の文化ね。いや違う違う。まあこの部屋のちょっと値段
이 객실의 숙박 요금을 알려주십시오.
しましょうかね。
はい、今の時期だと
여행 시즌을 제외하면 통상 플랜으로 일 인 일만 오천 엔 정도부터가 됩니다. 단 물가 상승으로 요금은 오르고 있으므로 확인해주세요. 프리미어 세일도 있으므로 한 분이 특별 요금으로 묵는 날도 있습니다.
泊まれる日もあるし、あの場合によっては全国旅行支援とか、そういうのも使えるわけね。あで、一泊二食でしょ。
割引があったり。
일박 이식 포함 플랜은 저녁 식사에 회색 요리와 아침 식사의 제공입니다.
어땠어? 작은 아이가 오셔도 괜찮습니다. 일본식 방이므로 손발을 넓게 펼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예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和室の部屋は家族やご友人の方と来られてもゆっくりしていただけると思いますので、ぜひ皆様のご予約をお待ちしております。これからもいろいろな
앞으로도 여러 가지 정보를 전하고 싶습니다. 나의 느슨한 여관 일기 위 채널 등록을 부탁드립니다. 사장의 술과 술 요리의 페어링 채널도 아울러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動画でお会いしましょう。さようなら。